저보다 더 수고해서 일하신 분들 많은데, 근데 제가 또 이렇게 예, 운이 좋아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되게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. 이 모든 게 광동제약 학생들이 협조를 해주시니까 더 잘 된 거 아닌가 싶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잘 먹고 못 먹으면 잘하겠습니다. 이게 아마 더 저보고 봉사활동 더 많이 해달라는 뜻에서 주신 것 같아서 저 말고 또 여러 사람하고 나눠서 한번 감사해 먹겠습니다. 추석 선물 참 좋으네요. <laughs>
집에다가 딱 해놨죠. <laughs> 거실에다가 이렇게 딱 해놨어요. 그러니까 이거를 온 국민들한테 쫙 나눠줬으면 좋겠어요.
어휴, 감사합니다. <laughs> 고맙네요. 이런 편지 처음 받아봅니다. 여기 왔어요. 근무하면서 고맙습니다. 울컥하네요, 그냥. 그래도 이 음지에 일하는 사람들 찾아주셔가지고요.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찾아주시는 게 고맙죠. 아, 광동제약 대단한 일 합니다. 감사합니다.
광동제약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이런 일까지 한다는 것은 다들 깜짝 놀랐어요. 앞으로도 더 많은 발전이 있으시고 좋은 일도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비타오백 감사히 먹겠습니다. 약콩백 이것도 잘 먹고 건강하게 열심히 근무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광동제약 땡큐비타 화이팅!
광동제약 감사합니다.
광동제약 화이팅!
광동제약 화이팅! 비타오백 화이팅!